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랑 나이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3학년 유튜버가 꿈인 유빈입니다.
오늘 옥상 베란다에 올라오신 이유가 뭐죠?
저는 사실 엄마가 유튜버 찍는 것을 반대해가지고요. 제가 오늘 엄마 몰래 다육이 찍기 영상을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엄마 몰래 찍어도 되나?
저 잘 모르겠는데.
<laughs> 그러면 안 되지 않나요? <laughs> 아, 그래요?
어떻게든 되겠죠? 네.
근데 지금 보면은 옥상에 다육이 엄청 많아요.
네.
엄마가 다육이를 진짜 좋아하시니까, 그쵸?
네. 한 30개는 넘습니다.
그럼 뭐부터 소개해 주실 거죠?
저는 오늘 이쪽, 여기 제 시야에서 오른쪽에 있는 이 6개의 꽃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요? 그러면 소개시켜 주세요.
따라오세요. 이 꽃은 보라보라하죠? 이 꽃의 이름은 라일락이에요. 이 꽃의 이름.
보라보라?
보라보라한 라일락이에요.
와, 진짜 보라색이네?
네.
누나는 개인적으로 보라색이 좋아요.
네.
유빈이는?
저는 하늘색이 좋아요.
그러면 이거는요?
이거는 여기 앞에 있는 두 꽃은 블루 서프라이즈예요.
블루 서프라이즈?
라이예요.
근데 이거 하나도 파란색이 아니거든요?
네.
왜 파란색이에요? 왜 블루예요?
글쎄요.
몰라요?
네.
그렇군요.
네.
여기는요?
얘는 TP예요.
티피?
네.
티피 하니까 누나 그거 생각났어요.
뭐요?
초콜릿.
초콜릿이 왜 TP죠?
초콜릿 중에 티피란 초콜릿이 있어요.
그래요?
맛있어요.
네. 저도 초콜릿 좋아합니다.
초콜릿 좋아해요?
네. 이것은 알바뷰티예요.
알바베티?
네.
예쁘네요.
네.
오, 뷰티가 무슨 뜻이죠?
화장?
저기요, 유빈씨.
맞나요? 네.
뷰티는 화장이 아니에요.
안 가르쳐주셨잖아요.
아니, 그걸 누나한테 따지면 어떡해요.
따지니까 따지죠?
그 뷰티가 아름다운 그런 형용사예요.
네. 영어 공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형용사 맞나? <laughs> 네, 알겠습니다. 다음은요?
여기 이 꽃은 아이보리.
아이보리? 아, 이게 아니었네?
네, 여기. 네, 여기.
이거였네.
아이보리. 왜 아이보리일까요? 작으니까 아이보리인가요?
아이보리랑 작은 거랑은 별 상관이 없는데.
아이가 앞에 있잖아요.
그런가?
아이는 작잖아요.
아니에요. 뭔 소리예요.
아이 작은 거 아니에요?
<laughs> 이래서 초등학생의 창의력이란.
아이 작잖아요. 저도 아이인데 작잖아요.
그다음에 뒤에 있는 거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얘는 아보카도 크림이에요.
아보카도 크림이에요?
네.
오, 그렇구나.
아보카도 먹어보셨어요?
네, 근데 전 아보카도 싫어요.
전 안 먹어봤는데 맛없을 것 같아요.
근데 좋아하는 사람 많아요.
다음에는요?
이 꽃은 로우예요. 아, 로우.
러우?
네.
러우?
네.
이거는 근데 팻말이 없는데 이름을 어디 주워 들으셨나봐요.
네. 엄마가 하는 걸 주워들었습니다.
엄마 몰래 하려고 작정을 했구만.
옛설, 짓설, 데카솔.
이거는요? 이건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이거는 고스티란 꽃이에요. 유령꽃이라고도 불리죠.
오, 되게 진짜 약간 조금 기괴하게 생겼어요. 그쵸?
네.
유령 무서워요?
네, 무서워요.
겁쟁유빈, 겁쟁유빈.
네, 엘리베이터 올라갈 때는 아주 무서워하죠. 이 꽃의 이름은 부용이에요.
부용?
네. 왜 부용일까요?
부용. 글쎄, 이건 저도 모르죠?
한번 제가 공부를 철저히 해보고 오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소개 다 마친 건가요?
네. 네.
그렇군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전 이만 안녕!